첫 번째 주제는 최근에 예. 가장 많이 듣는 음악인데요. 요즘에 어떤 음악을 가장 많이 들으세요? P&B 락. P&B 락을 저는 요즘에 듣고 있습니다. TTM이라는 노래는? 3 times. 3X라고 써 있는. 첫번째 곡은 이제 위스 칼리파가 피처링을한 곡이고 두번째 곡은 어.. 두번째 곡 잠깐만요 두번째 곡은 누구였더라? 제가 지금 순간적으로 기억이 안나는데요 굉장한.. 피처링을 했나? 아, 스모크 펄프 아 스모크 펄프가 아 스모크 펄프가 했습니다 그, 여러분들 요즘 좋아하시는, 그, 릴 펌프, 릴 펌프랑 그, 굉장히 그, 유대 관계가 굉장히 톤, 돈독한 마치 넉살하고 담으시처럼 <laughs> 그런 관계인데, 트는 순간부터, 아! 왜 이게 저기 저기, 이제 스모크 이프가왜 피처링 했는지, 예, 아실 거예요. 두 번째는, 올해 가장 많이 들으신 음악인데요. 음... 굉장히 많은 음악들을 어쩔 수 없이 들었습니다. 네. <laughs> 왜냐면 나오는 노래가 <laughs> 많기 때문에 네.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들은 음악 꼽자면은 저는 이제 미고스의 앨범 Culture, VMC의 그 컴필레이션 앨범을 어 이제 가사도 써야 되고 또그 앨범이 나오고 공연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앨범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가사를 다 외워야 되가지고. <laughs> 컬처에서 어떤 노래? 컬처에서 뭐그 되게 유명한 뭐 배덴 부디. 제일 좋은 좋아던 노래는 What the Price? Priceless, price Priceless, Oh no. 이 노래 오! 이 노래가 제일 좋았습니다. 네. 올해는 에 릴폼이 되게 많이 펌프. 핫했는데. 굉장히 핫했죠. 릴펌 노래 어떤 거 좋아하세요? 릴 펌프에서 뭐 보스도 좋고. 구티갱 구티갱 구티갱. 구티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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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갱뭐그 정도가. 근데 보스가 좋아요, 저는. 띵띵띵띵띵띵띵 음, <딩>, 하다가 도도동 하고 빵 터지는데도 yeah. <릉 alongside 우리> <릉> <릉> 와우, 거기 이제 뭐 끝까지 안 들어도 아이 노래는 좋은 노래다라는 것을 바로 알수 있기 때문에. 그리 릴펌프가 그 나이에 맞지 않게 저기 수염도 이렇게 있고 해가지 멋있더라고요. 맞아요 머리색도. 응, 색도 뭐 완전 뭐. 요 <laughs> 그렇죠. 약간 릴펌프 머리 스타일을 드레해 보고 네. 싶으신 생각 없어요? <laughs> 사실 제가 드레드를 안 해서 그렇지. 아 드레드나 뭐 그런 특수 헤어 하면 제일 잘 어울리는 한국 래퍼일 거예요 아마. 굳이 하지 않아요. <laughs> 굳이 안 합니다. <laughs>